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화폐 이야기 10편 태국 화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태국은 국가명 타이 왕국이라고 합니다. 수도는 방콕이고 면적은 51만 4천 제곱미터로 우리나라 한반도의 한 2.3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태국은 라오스, 미얀마, 캄보디아, 말레이시아를 국경에 접해 있는 나라로서 동남아시아 국가 중에 유일하게 식민지 경험이 없는 국가입니다. 1782년 차트리 왕조가 창시해서 1932년 절대 군주제에서 입헌 군주제로 바뀐 나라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관광지로는 방콕, 푸켓섬, 치앙마이, 코사무이, 파타야, 크라비가 있습니다. 태국의 화폐 단위는 지폐와 동전으로 나누는데요. 지폐는 바트, 동전은 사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폐는 총 5종이 발행되고 있는데 1000바트, 500바트, 100바트, 50바트, 20바트가 있고 주화로는 총 9종이 있습니다. 10바트, 5바트, 2바트, 1바트, 그리고 50, 25, 15, 1 사탕이 있습니다. 지폐 같은 경우는 태국 중앙은행에서 발행하고 주화 같은 경우는 태국 왕립 조폐국에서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2018년도에 화폐가 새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마 10세 국왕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앞면에는 라마 10세 국왕이 소개되어 있고 뒷면에는 역대 라마 왕조 시대의 그 국왕들이 20바트부터 100바트까지 소개되고 있습니다. 화폐 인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1000바트에 소개되고 있는 인물인데요. 라마 10세로 성함은 마하 아치랄 롱콩라고 합니다. 그래서 1952년에 태어났고요. 왕의 제의를 받은 거는 2016년 10월 13일입니다. 그리고 라마 9세가 사망하고 나서 즉시 대관식을 갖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앞전에 라마 9세에 대한 추모 기간이 상당 오랜 기간이 소요됐기 때문에 대관식은 2019년 5월 4일 날 거행됐습니다. 라마 10세는 라마 9세 국왕과 시리킷 왕비 사이에 태어난 장남인데요. 왕세자로 처음으로 즉위를 받았다 그러죠. 왕위 계승을 받은 거는 1972년도에 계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왕위에 오는 것은 라마 9세가 사망한 다음이니까 2016년에 국왕의 자리에 오르게 된 거죠. 라마 10세 같은 경우는 오스트리아 왕립 사관학교를 졸업하고 태국 공군 장교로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에서 영국과 미국 군대에 함께 군사작전도 펼쳤고 헬기 조종 자격을 가지고 많은 군사활동도 하기도 했습니다. 라마 10세 같은 경우는 시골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위한 의료 건강센터에 많은 역할을 했고요. 그래서 왕자 병원을 설립하기도 했습니다. 농업 발전에도 많은 관심을 가졌는데요. 이동식 농업 클리닉 프로젝트를 수립하면서 많은 농민들을 위해서 기여한 점이 있습니다.
라마 9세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라마 9세는 그 푸피폰 국왕이라고도 하는데요. 1927년도 12월 5일에 태어나서 2016년 10월 13일 날 사망하셨죠. 그래서 재위 기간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1946년부터 2016년까지 거의 한 70년간 왕위에 있었습니다. 살아 계셨을 때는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보다 오랜 기간 집권을 한 국왕으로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라마 9세는 1928년도에 부친인 마히돈 왕자가 하버드대 의학 공부를 하러 가면서 그곳에서 태어났는데요. 1928년도에 마히돈 왕자가 귀국을 했지만 1년 후인 1929년도에 사망하는 바람에 계속 있지 못하고 어머니가 아들과 딸을 데리고 스위스로 이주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라마 9세 같은 경우는 스위스 로잔 대학교에서 물리학과 법학을 전공하고 다시 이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1946년도에 형인 아난타 마히돈 국왕, 라마 8세죠. 라마 8세 국왕이 왕위를 계승했지만 1946년도에 왕이 갑작스레 사망하는 바람에 어린 나이인 19세의 나이에 라마 9세가 왕위에 오르게 됐습니다. 라마 9세 같은 경우는 그 태국 정치의 결정적 중재 역할을 많이 했는데요. 입헌군주제이기 때문에 총리가 모든 어떤 경제적이나 아니면 군사적 모든 면의 실권을 가지고 있지만 총리가 선출됐다고 하더라도 나중에는 국왕의 사후 결재라 그래야 되나, 그걸 받아야지 정식으로 왕위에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한번 뉴스에도 나왔는데 쿠데타로 인해서 왕권을 잡았지만 라마 9세 국왕이 거절하는 바람에 총리에서 물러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태국 국왕으로 있으면서 태국 민주화 촉진에 공헌을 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태국 여러 곳을 시청하면서 민정을 많이 살폈는데요. 그래서 왕실의 많은 재산을 지방의 발전에 많은 자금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항시 보면 이제 그 화폐 속에도 나와 있는데 항시 이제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면서 그 지역을 본인이 직접 촬영해서 그걸 뭐 정책에 반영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라마 9세의 그동안 업적이라 그럴까요? 그런 부분은 이제 화폐에서도 소개되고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화폐는 라마 9세의 탄생 80주년 기념으로 2007년에 발행된 화폐입니다. 그 라마 9세의 1세기가 화폐 속에 담겨져 있는데요. 이 화폐의 앞면에는 1바트, 5바트, 10바트, 3개 15바트로 발행되어 있고 한 면에는 이렇게 그 라마 9세의 1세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맨 위에 있는 그림 같은 경우는 라마 9세의 어린 시절 어머니와 그 다음에 형, 그 다음에 누나 세 사람이 모여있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어머니가 일남 이녀를 데리고 스위스 로잔에 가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모습이고, 이 부분은 이제 스위스에서 공부하는 모습입니다. 스위스에서 공부를 하다가 나중에 1950년 프랑스 대사 딸인 시리킷이랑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결혼하는 모습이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모습은 이제 나중에 성장을 해서 라마 9세의 가족들 모습입니다. 그래서 라마 9세의 가족으로는 아들 한 명과 딸 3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은 가족들이 있는 모습이고요. 요 모습은 그 아들인 지금 이제 현 라마 10세죠. 아들의 즉위식 모습을 화폐에 담겨져 있습니다. 요거는 2007년도에 발행된 건데, 그래서 이 화폐 하나만 보더라도 그 라마 9세의 일세기를 화폐 속에서 이렇게 우리가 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은 저게 1999년도에 발행된 1000바트입니다. 파삭 졸라 시드댐 모습이 걸려져 있는데요. 1989년 2월에 시작해 갖고 1991년도에 완공된 꿈인데요. 이 댐은 푸미폰 국왕이 직접 이 댐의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89년도에 왕실 개발 프로젝트로 시작됐고, 1998년도에 실리톤 공주가 왕실 의식을 주재하여 저수지의 물을 저장하기 시작하면서 어느 정도 완공됐고, 1991년도에 국왕이 직접 참여해서 댐의 이름을 짓고 그 다음에 공식적으로 준공식을 거행했습니다. 그래서 태국 중부 지역에서 가장 큰 저수지면서도 지금은 관광명소도 아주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너비가 4,860m고 높이가 36.5m라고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수량은 9억 6천만 평방미터고요. 이 댐이 완공되면서 4만 8천 에이커, 그러니까 한 15만 8천 평 정도가 물에 침수됐는데요. 주택이 3,800가구, 사찰이 16개, 학교가 14개, 기차역 2개, 고속도로가 20km 정도, 철도 25km, 고고학적 유적지 33곳이 침수가 됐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후에 많은 부분이 관광지로 또 그다음에 지역의 가뭄도 해소하고 농사에 많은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요 뒤에 사진을 보면 여기 이제 확대경으로 보게 되는데요. 농부가 농사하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오리, 이런 모습을 화폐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농민들이 굉장히 그 국왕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높이 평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화폐는 2017년에 발행된 화폐입니다. 저기 라마 9세 추모 기념으로 발행된 화폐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요 비행기 두 대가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뒤에 이제 흰 그림인데요. 요건 이제 일반 항공기가 아니고 인공 강우를 하는 비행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태국 같은 경우는 라마 9세의 지시에 의해서 그 농업 관련 기술을 기획하고 토지 개혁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이제 왕실 토지도 이제 농업 발전에 이게 헌신적 노력을 했는데요. 태국 과학기술성 같은 경우는 인공강우에 관해서 국제 기술 특허를 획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항공기가 인공강우를 하는 모습인데요. 이런 인공강우를 하는 모습은 그동안 화폐 속에 두 번 소개되고 있습니다. 2011년에 화폐에도 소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017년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항공기를 이용해서 서로 다른 고도에서 덥고 찬 구름을 생성시키고 드라이 아이스를 살포해서 비를 내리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태국 1000바트의 위조지폐 감별법에서 진폐 특징을 간략히 말하고 있습니다. 태국 바트 같은 경우는 위폐가 많이 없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왕실 모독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국왕의 초상화나 왕실에 관련된 거에 대해서 이렇게 훼손을 하거나 이랬을 때는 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지폐에 낙서를 하게 되면 당연히 지폐에는 국왕의 모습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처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모독죄에 대해서 엄격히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나름대로의 그 위조 방지 요소는 많이 있는데요. 보시면 숨은 그림, 이제 빛에 비춰보면 이렇게 국왕의 얼굴이 나오고, 이 부분은 이렇게 빛에 비춰보면 국왕의 얼굴과 밑에 천이라는 흰색으로 글씨가 보입니다. 그리고 여 옆에 보면 지폐를 기울여 보면 별 모양이 세 개가 있고요. 확대경으로 봤을 때 천이라는 숫자의 미세 문자가 보입니다. 그리고 여 은선 같은 경우는 이제 빛에 비춰 보면은 지금 뭐 점선으로 되어 있지만 일직선으로 연결된 선으로 보이고요. 자외선을 비춰보게 되면은 별 모양이 형광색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소개할 것은 이제 국가별 겨냥을 표시한 건데요. 이 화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무 글씨가 없습니다. 근데 가끔 일반인들께서 그 여행을 가시기 전에 인터넷이나 이렇게 해서 태국 정보를 이렇게 보시다 보면 붉은색으로 태국어가 써여 있는데 진짜 돈, 은행에서 환전하신 돈에는 그게 없으니까 이 돈이 이상한 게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붉은 글씨는 겨냥 표시, 비교, 겨냥, 견본이란 표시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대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복이라는 표시로 되어 있고 일본에는 견본이라는 표시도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태국의 화폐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화폐 속의 국왕 외에 소개된 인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